여러분, 혹시 식초를 그냥 요리할 때만 사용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식초는 단순히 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혈당 조절, 다이어트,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까지 다양한 건강 효과가 있는 슈퍼푸드인데요. 하지만 식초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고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식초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나쁜 음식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식초의 놀라운 효능. 식초가 왜 이렇게 몸에 좋을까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대표적인 효능을 소개해드릴게요. 식초의 놀라운 효능. 당뇨 예방부터 다이어트까지 매일 먹으면 생기는 변화. 여러분, 혹시 식초를 단순히 요리에만 사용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혈당 조절, 다이어트, 소화 개선, 노화 방지. 이 모든 효과를 단 하나, 식초로 얻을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도 식초가 당뇨 예방, 체중 감량, 혈관 건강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하지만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식초의 놀라운 효능과 올바른 섭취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도 식초의 건강 효과를 제대로 누려보세요. 일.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 혈당 급상승을 막아준다. 여러분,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식사 후 혈당이 갑자기 치솟았다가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당뇨 위험이 높아지고 쉽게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식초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식초 속 아세트산 성분이 탄수화물의 소화와 흡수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 식사 전에 식초를 섭취한 그룹은 혈당 상승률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공복 혈당이 높은 사람일수록 효과가 더욱 크다고 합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식사 십에서 십오 분 전에 사과 식초 한두 스푼을 물에 희석해 마시면 효과적입니다. 흰쌀밥, 빵, 면 요리를 먹을 때 식초를 곁들이면 혈당 조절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이. 다이어트와 내장지방 감소, 지방을 태우는 식초의 힘. 식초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냥 소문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사실입니다. 식초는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본 연구 결과 십이 주 동안 매일 식초를 섭취한 그룹은 체중 감소, 허리둘레 감소, 내장지방 감소 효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내장지방을 줄이는 효과가 뛰어나 복부 비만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그럼 다이어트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침 공복에는 피하세요. 식초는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빈속에 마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중이나 식사 후에 물에 희석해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추천 레시피. 사과 식초 일 스푼 물 이백 밀리리터. 여기에 꿀을 조금 섞으면 맛도 좋고 피로 회복 효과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삼. 소화 개선과 장 건강. 장을 튼튼하게 만드는 비결. 혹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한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식초를 꼭 활용해 보세요. 식초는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돕고 장을 튼튼하게 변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천연 발효 식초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식초를 활용한 장 건강 꿀팁. 식사 후 따뜻한 물에 식초를 조금 타서 마시면 소화가 잘 됩니다. 요거트에 식초를 몇 방울 넣어 먹으면 유산균과 함께 장 건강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사. 항산화 효과와 노화 방지, 혈관 건강을 지키는 비법. 여러분, 세포가 노화되는 가장 큰 원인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산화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식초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세포 노화를 늦추고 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현미 식초, 사과 식초, 흑초 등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시는 분들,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식초가 가장 좋을까요? 사과 식초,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에 효과적. 현미 식초, 항산화 효과와 혈관 건강에 도움. 흑초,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 이렇게 드시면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식초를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세요. 미역 초무침, 양배추 절임 등으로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초와 찰떡궁합. 같이 먹으면 건강 효과 두 배 되는 음식 베스트 오. 여러분, 식초를 그냥 물에 타서 드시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식초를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건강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면역력 폭발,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 효과 극대화, 혈관 건강과 위 건강까지 한 번에. 오늘 영상에서는 식초와 찰떡궁합인 최고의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식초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일. 꿀과 식초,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 이 조합, 자연이 준 최고의 건강 음료입니다. 꿀과 식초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 물에 타서 마시면 체내 염증을 줄이고 피로 회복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꿀의 항균 효과와 식초의 항산화 작용이 만나 면역력이 확 올라갑니다. 이렇게 드시면 효과 이 배. 아침 공복은 피하세요. 식초의 산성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한 잔. 피로 회복이 빠르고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양배추와 식초, 위 건강과 다이어트. 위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식초와 양배추를 꼭 함께 드세요. 양배추는 위벽을 보호하는 성분, 비타민 유가 많아 식초와 찰떡궁합입니다. 게다가 양배추의 식이섬유가 식초의 지방분해 효과를 높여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드시면 효과 두 배. 양배추 샐러드에 사과 식초를 뿌려 드세요. 양배추즙에 식초를 몇 방울 넣어 마시면 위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삼. 올리브오일과 식초, 심혈관 건강. 이 조합은 혈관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드레싱입니다. 올리브오일의 불포화 지방산과 식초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커집니다. 이렇게 드시면 효과 두 배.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세요. 올리브오일, 식초, 레몬즙을 섞어 드시면 혈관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사. 현미와 식초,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 식초를 밥에 넣어 보셨나요? 혈당 조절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밥을 지을 때 현미밥에 식초를 한 스푼 넣으면 지아이 지수가 낮아져 혈당 상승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현미의 비타민 비군과 식초의 유기산이 만나 피로 해소 효과도 뛰어납니다. 이렇게 드시면 효과 두 배. 밥을 지을 때 마지막 단계에서 식초 한 스푼을 넣어보세요. 밥맛이 더 고슬고슬해지고 혈당 조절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오. 미역과 식초, 해독 효과와 혈압 조절. 체내 독소를 빼고 싶다면 미역과 식초를 함께 드세요. 미역과 식초를 함께 먹으면 체내 중금속 배출을 돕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미역 초무침은 고혈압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효과 두 배. 미역 초무침을 자주 드세요. 사과 식초를 활용하면 맛도 부드러워집니다. 미역국을 끓일 때 마지막에 식초를 조금 넣으면 해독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식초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조합. 여러분, 건강을 위해 식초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식초를 아무 음식에나 마구 섞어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을 유발하는 조합, 위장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치아까지 손상될 수 있는 위험한 조합. 오늘 영상에서는 식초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무심코 드시고 계셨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일. 우유와 식초, 위장장애 유발. 우유에 식초를 넣으면 큰일 납니다. 우유에 식초를 넣으면 단백질이 응고되면서 덩어리, 카제인이 생깁니다. 이 덩어리가 위장 내에서 제대로 소화되지 못하고 소화불량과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라면 배탈이나 복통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유제품과 식초는 완전히 피해야 할까요? 우유는 피하는 것이 좋지만 요거트에는 소량의 식초를 섞어 먹을 수 있습니다. 요거트는 이미 발효 과정에서 단백질이 변성되었기 때문에 위장 부담이 적습니다. 하지만 식초와 우유는 절대 함께 섭취하지 마세요. 이. 매운 음식 식초 위산 과다 분비. 위염, 속쓰림이 있다면 절대 피하세요. 식초 자체가 산성이 강한데 매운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산이 과다 분비됩니다. 위산이 너무 많아지면 속쓰림, 위염, 위궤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빈속에 매운 음식과 식초를 함께 먹으면 위점막이 강하게 자극을 받아 손상될 위험이 큽니다. 그럼 매운 음식과 식초는 완전히 안 될까요? 위가 건강한 분들은 적당량 섭취할 수 있지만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다면 꼭 피해야 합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는 매운 음식과 식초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속이 자주 쓰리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매운 음식과 식초를 함께 먹지 마세요. 삼. 탄산음료와 식초, 치아 손상과 위 건강 악화. 이 조합, 치아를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탄산음료 자체도 강한 산성을 띠는데 여기에 식초까지 더해지면 치아 에나멜이 급격히 손상됩니다.
또한 위산이 강하게 분비되면서 속쓰림, 위 점막 손상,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초와 탄산음료를 함께 마시면 위벽이 더욱 약해지고 위산 역류로 인한 속 쓰림이 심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탄산음료와 식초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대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탄산음료를 마신 후 바로 식초를 섭취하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탄산음료와 식초를 함께 섭취하면 치아 건강과 위 건강이 동시에 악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식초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나쁜 음식까지 알아봤습니다. 식초의 대표적인 효능, 혈당 조절, 다이어트, 소화 개선, 항산화 효과. 식초와 찰떡궁합 음식, 꿀, 양배추, 올리브오일, 현미, 미역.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우유, 매운 음식, 탄산음료. 식초를 올바르게 활용하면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식초를 더 건강하게 활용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